My love so wild, please give me a sign.
안녕하세요, 두니준입니다. 현재 7레벨 reroll로 탈론, 그리고 애쉬, 리븐, 아리 등 4코스트 선발 챔피언 찾기가 유행하고 있는데요. 원하는 선발자를 띄우면 순방, 못 띄우면 나락으로 가는 이 메타에 지치신 분들을 위해 개꿀 덱을 하나 가져왔습니다. 바로 사기감 카타리나 덱인데요. 덱에 선택받은 자가 없어도 이성에 안 지켜도 매우 강한 힘을 보여주는 더라이 덱입니다. 현재 챌린저 랭크 게임에서 일명 두니주니 덱으로 유행하고 있는데요. 기간 베이스에 두니주니가 만들었다고 해서 귀두 덱으로도 불리고 있는 이 덱, 바로 보시죠. 자, 일단 덱 구성을 보면 아트록스, 그리고 사기감, 그리고 카타리나, 그리고 파이크까지. 이 덱의 핵심은 아트록스로 구석에 있는 적을 가운데로 모으는 게 또 핵심이에요. 사기감 시너지로 카타리나의 생존성을 확보해서 한 방에 쓸어담는 그림을 그리는 덱입니다.
딱히. 좋아요. 서풍 피했고, 서풍 병사 뜬 거 너무 좋고. 좋아. 아트록스 끌었고, 이러면 이거 카타리나 한번 끌기만 하면 다 죽이고 요렇게.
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그 배치 있죠. 배치에 신경을 쓸 필요가 전혀 없어요. 카타리나 아이템으로는 일단 수은 그리고 총검 정도가 핵심으로 무조건 필수로 들어가야 되고, 그 외에 이제 남는 한 자리는 정손이나 거결이나 인피, 복원 등 어울리는 아이템들이 많아요. 남은 한 자리는 크게 구애받지 말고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리븐 아이템, 이것도 중요하거든요. 카타리나 아이템을 만들었으면 그 다음으로는 이제 리븐 아이템을 만들어줘야 되는데, 덤불조끼, 혹은 거인의 결의, 혹은 이온충격기, 용발톱, 수은, 태양불꽃망토 등등 리븐한테 잘 어울리는 아이템들을 나열한 거거든요. 이 중에서 그냥 만들어지는 족족 넣어주면 충분히 캐리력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. 아트록스 아이템에는 약간 구원이나 즈로차 원문 같은 util 아이템? 그냥 남는 거? 되게 짬처리? 사실 아트록스는 노템이어도 돼요. 그냥 즈로차 원문이 만들었으면은 뭐 아트록스한테 주고, 구원을 만들었으면 아트록스한테 주고, 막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. 인게임 영상을 그럼 보고 오시죠. 아, 미안. 렙업 칠게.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니, 딸 준다고요. <laughs> 아야, 자라라라라라. 이거 봐봐. 개사기야. 그냥 이게 일성이냐고. 일성 카타리나가 이래도 되는 거냐고. 이거 봐봐. 혼자서 일성 카타인데 그냥 조렸다니까요. 이거 봐. 아직도 카타가 딜량 1위야. 이거 카타리나 캐리가?
카타리나 차라라라라라라라라. 이거 카타리나가 carry하는 게 맞거든요. 5-1라운드에 8레벨로 넘어가면 아지르를 추가하고 앨리스를 질리언으로 바꿔주면서 value도 완벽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. 이때 또 크게 두 가지로 운영법이 나뉘게 되는데, 카타리나, 리븐, 아트록스 등이 빈집일 경우, 여기서 빈집은 이게 다른 상대들이 챔피언을 안 쓴다는 거예요. 그럴 경우에 삼성작을 해주면 되고, 겹칠 경우에는 9레벨 가서 value를 더 올려줍시다. 카타리나 삼성각이 안 나올 경우에는 케인도 열심히 모아서 케인 2성으로 교체해주면 끝! 들려? 카타 컷! 이런 식으로 value up을 해주는 것도 또 완벽하죠. 약간 그러니까 카타리나를 뽑으면 좋은데 뭐 못 뽑을 것 같을 땐 I like this 요런 느낌으로다가 value up을 해주면 깔끔합니다. 깔끔해요. 자, 지금 챌린저 랭크에서 유행하고 있는 귀두덱 꿀빨러 당장 출발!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